셀트리온 2024년 3분기 누적 실적을 스루풋 회계로 분석해서 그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3분기 실적은 합병 이후의 결과치가 되겠습니다. 매출은 70.1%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62.5%가 증가했습니다. 재고회전율 0.8회전으로 산출되고 PBR은 2.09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2조 6,500억 원대로서 70.1% 이렇게 매우 높게 증가한 것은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의 합병 관계 때문에 그렇게 되겠습니다. 재고자산을 전체 재고자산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재고자산 내역을 비공시하고 있으므로 분기에는 그래서 할 수 없이 전체 재고로 분석을 했습니다. 1조 7,200억 원대로서 20.7%가 감소했습니다. 자, 매출이 크게 증가했는데 재고는 줄었다. 이것도 뭐 합병의 어떤 영향 중에 하나일 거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매출원가가 더 높게 증가해가지고 매출총이익은 55.3% 증가했고 판매관리비가 <clears throat> 무려 134.2%가 증가해서 그 결과 8,035억 원의 영업이익이 났는데 31.2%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 9% 떨어졌고요. 원가 생산성도 0.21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재고자산이 어쨌든 감소한 것은 바람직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루풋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2,889억 원으로 거의 400%가 증가했어요. 이렇게 상식 밖의 증감률 발생은 분명 특별 원인 변동이 있는 건데 이게 이제 합병 외에는 다른 원인이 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헬스케어는 제조업이 사실상 아니었기 때문에 헬스케어하고 합병되면서 거기 가지고 있던 반제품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제품으로 흡수되면서 그 물건을 팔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액상 스루풋은 57.4% 증가했습니다만은 스루풋율은 7.2% 하락했습니다. 운영경비가 52.8% 증가해서 TOE 생산성 1.97로 0.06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스루풋 영업이익은 1조 1,613억 원으로서 62.5%나 크게 증가했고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3,578억 원이나 더 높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전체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이 없어서 전체 재고자산을 그냥 반영한 거고요. 4,500억이 줄었어요. 그런데 이 반기나 분기 때는 재고자산 내역을 비공개하고 있는데 1년에 한 번 정도 공개하는 거 가지고 투명성을 좀 담보하기는 어렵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연간꼴을 보면은 상품, 제품, 재공품, 상품은 거의 없습니다만은 작년에 그 1조 6천억이나 재고가 크게 늘었었습니다. 작년 말에 그 합병을 했기 때문에 그 합병에 의해서 재고가 이렇게 크게 그 증가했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셀트리온이 분기 및 반기에도 재고자산 명세 주석을 공시하지 않는다. 일류 기업이라면은 본인들이 실망스러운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핵심 관심사항은 헬스케어의 반제품이었다. 항상 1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었다. 합병이 되면서 제품 계정에 흡수되었다. 정말 재고실사를 하고 싶다. 주어진다면은 재고자산 가치평가라는 거를 그래서 좀 한번 그 점검을 해봤어요. 이렇게 그 이 사전적인 의미에서 사전적인 의미가 아니고 자신들이 무형자산에 대해서 평가한 방법하고 재고자산에 대해서 평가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fair value라는 게 공정가치인데 한자로 조세통람에서 소개한 거에 의하면은 KIFRS 1113호 아홉 번째 항목에 들어간답니다.
어쨌든 이게 그 시장 거래 가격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이제 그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Throughput 관점에서는 실제 돈이 나간 금액을 역사적 가치로 인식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돈이 100만 원 나가가지고 100만 원 재고가 잡혔는데 그게 무슨 인플레이션이 됐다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그 시장 가치가 뭐 떨어졌다 올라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재고자산 평가 손실 또는 환입을 잡고 이따위 일들을 하는데, 그거는 판매할 때 어차피 이 흡수가 다 되는 거니까 굳이 재고자산을 평가할 필요가 뭐 있냐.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시가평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재고자산만큼은 역사적 원가로 그냥 가져가라. 그래야 원인 분석을 정확히 할 수 있다. 이 재고자산 평가하는 것 자체도 그 분식 범주에 들어갈 수 있고, 원가회계 자체가 저는 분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검증해 보면은 A 재고자산의 변동이 5,025억 원이 감소했어요. 아주 큰 변화죠. 그 다음에 원재료비가 1,442억 원뿐이 되질 않습니다. 이 제약이라는 게 원재료 비율은 얼마 되질 않아요. 이게 2024년만 이렇게 그 재고자산 변동액이 재료비 이상으로 높을 겁니다. 아마. 생산을 좀 억제하고 있는 재고를 좀 많이 팔았다 이렇게 인식은 되긴 되네요. AB를 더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6,467억 원으로서 304.4%가 증가했고 운영경비는 52.8%가 증가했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러면은 합병 전에는 왜 생산량 조정을 안 했느냐? 헬스케어가 돈을 1조 원 이상대를 계속 재고에 묵혀두고 있었는데 그걸 좀 생산량 조정 좀 해가지고 돈이 묶여 있는 걸 좀 줄이지, 꼭 합병이 된 다음에 그걸 느껴야 되는지. 그러니까 전에도 제가 여러 번 얘기한 사항인데, 헬스케어는 사실은 영업부를 그냥 회사로 만든 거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합병하는 것이 순리였을 겁니다.
매출이 그 이중으로 부풀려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옛날엔 그런 거 못하게 했는데. 그리고 운영경비는 52.8% 증가했고, 이 1조 2천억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 4,394억 원을 뺀 7,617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이 79%로 팍 떨어졌어요. 12.9%나 떨어졌어요. 이것도 합병 결과일 겁니다. 생산 비율도 12.9%가 증가했습니다. 원래 8%뿐이 안 됐었는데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결과치를 가지고. 그래서 1단계 그 회계 투명성 검증 관계로 배부 재고자산, 그 전체 재고자산 포함입니다. 4,500억이 감소했는데 비성분에 표현된 것은 5천억이에요. 이게 전체 금액이 4,500억 분이 감소를 했는데 어떻게 5,025억 원이 나오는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갭이 523억 원이 있어요. WCI 재고자산 명세가 없어 T분석을 위해 전체 재고자산을 적용하였음에도 회사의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액에 갭이 있다. 어떻게 그 장부가격 이상으로 더 많은 금액이 원가에 들어가는지, 그러니까 부풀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작년에는 또 좀 반대 현상이고요. 자기네들 나름대로는 뭔가 그 이유가 있긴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재고자산 평가라든지 뭐 이런 등등으로 해서 자꾸 그 조정질들을 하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 아니냐. 조정은 좀 점잖은 표현이고 조작이라고 할 수도 있을지 모르죠. 그래서 PQ 총제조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 PQ 생산재료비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납니다. 현금 흐름표상에도 맞아떨어지지가 않습니다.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4,066억 원이 들어왔으면은 재고가 그만큼 감소해야 되는데 4,500억이나 감소를 했어요. 그래서 그 435억 원의 재고가 더 감소했는데 재고자산 관련 손익이라고 그 현금 흐름표의 표현인데 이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일 겁니다. 그걸 가감해 주면은 그래도 여전히 217억 원의 차이가 있고 작년도에는 305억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꾸준히 계속 차이를 낸다는 것은 이게 뭔가 특별 원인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주석 내용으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어쨌든 이런 1단계에서 3단계까지 뭐가 맞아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울 수밖에 없는데 이 가정은 회사가 반증할 수 있기 전까지는 저는 유효하다고 주장하고자 합니다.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길 바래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 중에서 중요 경비를 말씀드리면은 인건비가 2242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43.3%가 크게 증가했어요. 직원이 293명이 증가했는데 이것은 셀트리온 직원, 헬스케어 직원들이 이제 흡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평균 인건비가 1억 1,600만 원으로 많이 올라갔는데 이것이 헬스케어 직원들의 연봉이 영업을 주로 하고 뭐 해외를 돌아다니고 이런 고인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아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용역비가 45.3% 증가했고 무형자산 상각비가 간만에 유형자산 상각이나 감가상각은 넣질 않았었는데 무형자산 금액이 꽤 높게 잡혀있기 때문에 매출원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155.2%가 증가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요. 재고 회전율이 크게 떨어졌고 그 다음에 스루풋율도 떨어졌어요. 동일 방향이면은 이론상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이자부채 레버리지는 낮은 편이고 그래서 두 가지가 다 하락했기 때문에 회계 투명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도 입증해야 되니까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은 인하가 돼야 됩니다. 또한 수량으로도 재고 회전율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먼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먼저 점검을 해봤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알 방법은 없습니다. 원재료 가격 추이 뭐 여러 가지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못 알려주겠다 이 뜻이고요. 매입액을 보면은 2,978억 원을 매입을 했는데 바이오 의약품에 원재료 부재료가 들어가고 케미칼 의약품이 있고 이렇습니다. 제품 가격 추이도 죄송하지만 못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뜻이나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똑같이 입증 추론을 하려고 그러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은 하락하게 되는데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이게 합병 결과지만은 전년도 매출 실적의 그 합병 결과이긴 합니다. 참고적으로만 하는 거고, 3분기까지 팔린 만큼 내일도 그렇게 팔릴 것이다. 비례해서 그런 판단으로 했을 때 연말 매출액은 3조 3천억 정도 할 것 같고, 운영경비 기준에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재료비 기준에도 똑같은 금액으로 산출해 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을 이거 뭐 판매 단가라고 얘기한다면 330만 원 판매 단위별로 판매가 된다면은 140만 원이 남는다. 꽤 많이 남는 거죠. 여기 보면은 이 스루풋율이 89%니까 조금만 더 해서 막말로 약 판매하면은 100원짜리라면은 원재료가 10원뿐이 안 들어가는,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100원짜리라면 20원이 원료인데 이 셀트리온은 10원이 원료비예요. 그래서 이 싼 원료를 들어오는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 했을 때 소개했듯이 중국 의약품을 수입해다 쓰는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신뢰관계상 중국사 제품은 원료는 안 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 그 바이오 것도 이제 바이오 의약품도 제동을 올해 안에 그 입법이 완성이 된다니까. 어쨌든 미국은 계속 중국 죽이기 작전으로 전술, 전략 전술을 모두 중국 죽이기 위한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 회전율을 1.2회전 정도 해본다면은 3조 6천억을 매출 달성해서 영업이익은 1조 6,780억 정도 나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재고가 감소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트렌드는 예측에서도 재고회전율 상승해야 되는데 아까 재고회전율이 떨어졌죠. 그 흡수합병이라는 그 특별 원인이 있었어요. 이게 그리고 이익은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 더 판매가는 원가액보다 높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고가 감소했음에도 재고 회전율이 하락한 경우는 분명 매출 감소율보다 재고 감소율이 더 적게 감소했기 때문에 이건 매출이 감소했을 때 그런 추정 논리인데 예가가 낮게 나올 경우 특별 원인이 있다면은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그 흡수합병, 두 회사가 합병한 게 특별 원인 아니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재무상태표의 특별한 것은 무형자산이 회사가 유동자산은 한 4조 8천억 가지고 있는데 비유동자산이 거의 15조예요. 그 중에서 무형자산이 9조, 거의 6할 정도 무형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만큼 돈이 들어갔다는 얘기인지 무형자산을 평가받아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이런 무형자산 감가상각비가 이제 제조원가에 좀 포함이 되겠죠. 요것이 이제 그 셀트리온의 또 독특한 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얼마 되질 않아요. 주가는 17만 5,800원으로서 2023년 말보다 25,700원이 떨어졌고 KBR은 2.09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7.5 이상 정도 되는데 그만큼 좀 시장에서 이제 셀트리온은 저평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5% 이상 주주는 셀트리온 홀딩스가 22%선, 연금공단이 6.35%, 외국인이 22.85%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